고압 상태에서 백 퍼센트 산소를 마시게 되면은 우리 혈액 내에 산소의 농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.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 곳곳에 그 산소가 그쪽까지 감으로써 그 치료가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가장 지금 현재 많이 사용하는 거는 그 일산화탄소 중독 환자, 화재 상황에서의 흡입에 의한 그 의식 소실이라든지 저산소증 환자, 이런 환자가 가장 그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 응급으로는 우리가 잠수할 때 잠수병에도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런 환자들도 응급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. 그 외에 그 응급이 아니고 이제 만성적으로 그 상처에 감염된 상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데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걸로 돼 있기 때문에 환자들은 굉장히 많이, 저희가 지금 다인용 챔버를 운영합니다. 다인용 챔버라는 거는 그러니까 십 인용하고 이 인용을 같이 사용하고 십이 인용을 사용합니다. 근데 의료진도 같이 들어가서 같이 환자를 직접적으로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시-, 그 다인용 챔버입니다. 그래서 응급 상황에서는 다인용 챔버가 있어야지 치료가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사람들, 꼭 의료진이 동승해서 들어가야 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한테는 필수적입니다.